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꼬마개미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단타 마스터 프로젝트 뇌동매매 완전히 벗어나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서는 뇌동매매의 원인과 그 다음에 실패하는 이유, 뇌동매매에 대한 미련이 계속 남는 이유, 하면 되지 않을까? 할 수 있지 않을까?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잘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런 언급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뇌동매매를 완전히 벗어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제시를 했고요. 그 다음에 PC를 종료하는 것만이 정답이 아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었는데, 뇌동매매에 완전히 벗어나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조금 추가적인 언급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뇌동매매를 하게 되면은 주로 이제 오후장에 이제 나온다고 했어요. 그 이유가 09시에 시작을 해서 이제 11시까지 굉장히 그 어떤 세력이라고 표현해야 될까, 그런 거에 의해서 주도주들이 판별이 돼서 이제 급등을 한다고 했고, 이게 이제 장 초반이죠. 장 초반. 그다음에 장 후반에는 한 14시 30분에서 마감까지 1시간 정도, 요때 다음 날을 위해서 또 어떤 세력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어떤 이유에 의해서 이제 급등하는, 요게 첫 번째 패턴, 요게 두 번째 패턴이 나오는 게 제가 직접 증명을 했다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 보면은요, 첫 번째 시간을 참고하고요. 두 번째 시간에는 집중력 저하라는 게 이제 장 초반에 시작을 해서 이제 9시에서 이제 11시까지 하다 보면은 이게 이제 갑자기 좀 멍해집니다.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43인치 인치의 모니터를 쓰는데 이게 이렇게 중소기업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좀 단타하기 어려운 게 이게 전자파라고 해야 되나? 뜨거워져요. 얼굴이. 계속 보고 있다 보면 좀 뜨거워집니다. 그래서 제가 모니터를 바꿔야 되나 고민 중인데, 그러다 보면은 이제 머리가 이제 뜨거워집니다. 예. 우리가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려면 시원해야 돼요, 머리가. 그러면은 이게 갑자기 멍 때려지면서 이게 진짜 좀 집중력이 좋거나 체력이 좋거나 어떤 좀 그렇게 그런 성향이 아니라고 하면은 좀 아저씨 스타일, 저 같은 경우에도 좀 머리가 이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멍 때려지면은 이게 판단력이 이제 갑자기 없어져요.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져. 저 같은 경우는 특히 심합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게 43인치를 쓰고 있어서 그런지 정말 얼굴이 지금도 뜨거워요. 잠깐 켜서 하는데도.
그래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우리가 아까 얘기한 대로 첫 번째 시간에 잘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근데 왜 안 되는 이유를 설명을 했었죠. 저희가 어떤 종목이든 특징을 보면 초반에 갔다가 그 뒤에는 계속 별 볼일 없이 거래량도 없고 아무리 잘하려고 노력해봐야 뭐가 없다. 예. 이 급등하는 걸 하나 잡기 위해 10종목을 건드리다가 마이너스 2%씩 10종목은 마이너스 20%가 된다. 이런 거 한번 잡으려고 이제 노리다가, 요거는 그래도 좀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지만, 예. 지금은 다 상위 랭킹에 있는 종목입니다. 10% 이상. 굉장히 좋은 종목들이에요, 우리가. 근데 만약에 이렇게 이 초반에만 좀, 그것도 약한 종목인데 초반에만 이렇게 먹고 이 후반에 뭐 하려고 그러면 이게 수익 나기가 들어가면 떨어지고 들어가면 떨어지고 들어가면 떨어지고. 예. 우리가 초반에 이렇게 급등하는 이런 종목들을 초반에 매매하고 나서 그 후에는 이 상위 랭킹 18%에 마감된 종목도 이 정도인데, 만약에 안 좋은 종목들을 대충 안 좋은 거 들어가면 이게 가다가 뚝 떨어져. 가다가 별게 없고 뚝 떨어져. 10번만 해서 2%씩 10번 하면은 3%씩 손실나면 30%에 마이너스. 이게 그냥 뚝 떨어진다고 해요. 이게 아무 그게 없어요. 오전에 수익을 냈다가 이게 경동가스가 가장 좀 좋은 예죠. 그 뒤에는 아무리 뭐 여기서 들어가려고 해도 없어요. 들어가려고 해도 없어요. 여기 급등하나? 들어가 없어. 가장 대표적인 케이스가 나왔네. 예, 경동가스. 오전에 수익 냈으면 끝내야지. 이때는 내가 아무리 기술이 좋고 잘한다고 해도 이게 급등하는 종목을 찾으려고 뭐 5번, 10번 건드려 봐야 한 번 성공한다고 하더라도 계속 털리는 겁니다. 만약에 급등하는 거 못 잡으면 그냥 고스란히 털리는 거예요. 예, 마이너스 2 곱하기 10개 매매했는데 실패했더니 마이너스 20%가 되는 겁니다. 예. 경동가스가 가장 좋은 예인데 이게 오늘만 그런 게 아니라 항상 그랬어요. 1년 동안 제가 공부했다면 1년 내내 그랬어. 그러니까 이 시스템을 정확하게 이해를 했다면은 이제는 요행을 바래서 이게 뭐 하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잘 안 나실 거고, 거기다가 집중력이 저하고 멍때림이 오고 어떤 뭐 복구 심리, 맹징 심리, 손실 만회해야겠다 뭐 이런 게 오면은 결국은 그게 여기 첫 번째 시간을 보시면 완전히 이해가 되겠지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물도 마시고 음료수도 마시고 좀 휴식도 취하고 이래야 이제 오후에 뭐 내가 뭐 진짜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제 14시 30분부터 해야 돼요. 예, 마감까지 1시간, 딱 1시간. 이때는 그래도 가능성이 있어. 급등하는 게 나오기 때문에 내가 정말 뇌동매매를 못 끊겠다, 너무 하고 싶다, 그럼 푹 쉬었다가, 요렇게 막판에 올라가는 거, 막판에 올라가는 게 또 이제 요렇게 막판에, 근데 요거는 진짜 이제 드문 케이스다. 우리가 그래서 이렇게 막판에 오르는 경우가 이게 매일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거 장 초반은 거의 매일 있는데 장 막판에 이렇게 오르는 거는 생각보다 이제 종목이 적어요. 장 초반에는 많은 종목들이 이렇게 초반에 많이 움직여요. 로보로봇도 가고 뭐 SDN도 가고 CSN으로 많이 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높은데 장 후반에는 이게 딱 하나야. 한두 개 어쩌다 나와. 그렇기 때문에 장 초반이 가장 좋다라고 이제 확률적으로 보는 거예요. 장 후반에 그렇게 요렇게 신풍제약처럼 급등하는 게 안 뜨면 아무것도 없이 그냥 뇌동매매하면 되는 거예요. 계속. 그래서 그런 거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내가 몸으로 마음으로 이해를 했으면은 이제 미련이 이제 안 생기게 되는 거예요. 한번 털려 봐야 돼. 내가 진짜 한 30% 진짜 수익 냈던 거 진짜 다 까먹고 마이너스 돌아서서 털려 봐야 잘하면 되지 않을까? 왜 안 되는 거지? 그랬는데 이게 잘 될 때도 있어요. 제가 추가적인 설명을 하면은 잘 될 때가 있어. 그래서 자꾸 미련이 남는 거야. 그게 언제냐면 장이 진짜 좋을 때예요. 제가 찾아봤어. 내가 수익 막 진짜 크게 냈을 때 후반에도 정말 장이 좋을 때예요. 근데 좋을 때가 몇 번 있겠어요. 그렇게 많지 않단 말이에요. 그 생각 때문에 제가 후반에 내가 예전에 잘했었는데 왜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최근에 했다가 진짜 마이너스 20% 30% 맞았단 말이에요. 수익 낸 거 다 까먹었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대부분 찾아보면 장이 안 좋을 때야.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특정 종목들만, 우크라이나 사태 관련된 거 종목 외에는 아무것도 안 올라. 뭐 특별하게 어떤 그런 거 있지 않는 이상. 그러기 때문에 장이 좋을 때도 후반에 될까 말까인데 장이 안 좋을 때는 얼마나 이 오르는 게 없겠어요. 후반에. 그나마 가능성이 있는 게 아까 얘기한 이렇게 막판에 2시 반이라고 했어요. 2시 반. 2시도 좀 위험해. 뇌동매매 시간이 좀 일찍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11시에서 14시 30분까지는 쉬자. 쉬었다가 나중에 정하고 싶으면 이때 비중을 좀 줄여서 이제 하는 걸로. 그리고 나중에 이게 점점 습관화가 되면 나중에는 아예 이거 그냥 장 초반만 하고 끝내는 걸로, 그렇게 습관을 들이다 보면은 나중에는 완전히 벗어나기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정말 이거를 좀 깨닫는 데까지 제가 좀 오래 걸렸고, 저는 이제 직장인이기 때문에 투잡하다 보니까 매매하는 시간이 없어서 저번에 잘했는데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러다가 쉬는 날 한번 해봤는데 요번 주 금요일인가 목요일날도 겁나게 털렸어요. 수익 낸 거 다 털렸다가 간신히 만회를 했는데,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그래서 내가 왜 미련이 남았을까? 그걸 다시 한번 이렇게 돌아보는 계기가 됐고, 왜 멍때림이 생길까? 왜 집중력이 저하가 될까? 계속 집중해서 이거를 진짜 막 2시간, 3시간, 4시간 보다 보면 당연히 집중력이 떨어질 수뿐이 없어요. 그럼 판단력이 흐려져. 예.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됐으면 제 말대로 뇌동매매를 벗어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꼬마개미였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